안녕하세요. 토픽 4급 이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토픽 코치입니다. 오늘 학습할 단어는 제한하다, 제한되다, 제한적, 무제한, 무제한하다, 제한성입니다.
제한.
Limit.
일정한 정도나 범위를 정하거나 그 정도나 범위를 넘지 못하게 막음 또는 그렇게 정한 한계. 제한하다. 1. 구조 이해하기. 제한, 더하기, 하다. 하다.
A suffix that means to act that way, or to do an act related to something, and makes the word a verb.
2. 단어의 뜻.
Limit.
일정한 정도나 범위를 정하거나 그 정도나 범위를 넘지 못하게 막다. 3. 예문. 나이를 제한하다. 시간을 제한하다. 수입을 제한하다. 연령을 제한하다. 제한되다. 1. 구조 이해하기. 제한, 더하기, 되다. 되다.
A suffix that means passivity and makes the word a verb.
2. 단어의 뜻.
To be limited.
일정한 정도나 범위가 정해지거나 그 정도나 범위가 초과되지 못하게 막히다. 3. 예문. 제한된 공간, 제한된 범위, 제한된 구역, 제한된 시간, 제한적. 1. 구조 이해하기. 제한, 더하기, 적, 적.
A suffix used to mean having that character, being related to something.
2. 단어의 뜻.
Being limited.
일정한 정도나 범위를 정하거나 그 정도나 범위를 넘지 못하게 막는 것. 3. 예문. 제한적인 보복, 제한적인 허용, 제한적인 시행, 제한적으로 실현되다. 무제한. 1. 구조 이해하기. 무, 더하기, 제한. 무.
A prefix used to mean not having something.
2. 단어의 뜻.
Being unlimited.
정해진 한도나 범위가 없음. 3. 예문. 무제한 공급, 무제한 보장, 무제한 방출, 무제한 사용, 무제한하다. 1. 구조 이해하기. 무, 더하기, 제한, 더하기, 하다. 무,
A prefix used to mean not having something.
하다.
A suffix that means to be that state, and makes the word an adjective.
2. 단어의 뜻.
Unlimited.
정해진 한도나 범위가 없다. 3. 예문. 무제한한 보장, 무제한한 자유, 무제한한 사용, 무제한한 허용. 제한성. 1. 구조 이해하기. 제한, 더하기, 성, 성.
A suffix used to mean equality.
2. 단어의 뜻.
Limitation.
일정한 정도나 범위를 넘지 못하는 성질. 3. 예문. 공간의 제한성, 계급적 제한성, 자원의 제한성, 봉건적 제한성.
이상으로 145번째 학습이 끝났습니다.